안녕하.
안녕하세요. 아, 니 인트로 뭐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인트로.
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BJ 닉스입니다. 아, 오늘 합방이 합방.
에, 저, 네, 안녕하세요. 희망선입니다.
안녕하세요. BJ 닉스입니다.
제가 왜 저래?
안녕하세요 임승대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 셋이서 아오리라면 왔죠.
오케이, 오케이.
아오리라면 왔죠?
네.
예. 일단 저는 숙주 추가.
네, 저도, 저도.
숙주 추가.
아니 저면 면 추가.
넣어줘.
면.
면에 또
네, 저 사장,
아니 한번 넣어볼게요.
면 추가.
인트로, 사진, 빨리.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위에 카메라 들어, 위에 카메라.
승재야, 너 머리 가리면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형, 이거 빨리 들어. 인트로, 인트로. 영상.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고요.
시작한 거지? 먹으면 되지?
네. 형, 이거 그냥 넣으면 되죠.
먹겠습니다. 어, 차슈도 넣어. 차슈 3장.
조금만.
오케이.
아 숙주 좀 달라 할래 했더니 다 넣어버리네.
좀 줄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진짜 조금 주네 조금.
조도모라에 조도, 어?
어떡해요, 이거.
조도모라에? 자, 공깃밥까지. 이게 국물에 말아 먹으면 상따치. 10 상따치.
어, 이거 아침마다 이거 들고 나와야 되는 거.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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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왜 저래? 어, 너무 잘 나오네.
동자 먹어봐 한 입.
자, 어, 어.
먹어봐. 너가 딱 처음으로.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동자 맛있게 이렇게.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풀어가지고 이렇게 면을.
아, 아 동진이 먼저 동진이 먼저.
우리 내가 부담스러워. 그냥 먹어, 먹어.
아니 아니.
너 먼저 하는 거니까. 자, 희망 호수이 먼저 시식.
아, 뭐야, 하지 마. 그런 거.
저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 자신감 뭐야?
음.
저도 먹어.
와.
맛있어요?
와.
계란을 잠깐 꺼내놓. 동자, 동자.
어때요?
벌써 다 먹었어?
네, 나 계산 다.
오케이, 야 나가, 야 나가, 나가.
와.
야 동자,
이게
아,
너, 야 동자, 너
야, 머리 가려.
나 어디 있어?
담배 안 피는 것 같은데? 어, 기침을 안 하네. 야,
뭐야? 야, 나 그럼, 그럼 나 어디 있어?
너 있어, 기다려.
누가 빨리 먹어.
얘는 간대.
차슈.
어, 나 가. 아까 가야 돼. 나 뭐 있어?
와. 맛있어.
어?
아니, 안 했어요,
영상 잘 가라. 나 아직 안 가는데?
맛, 맛있네요.
아.
다리가 한 명밖에 없어.
응, 안 줘?
아, 할인 가자 버리네.
야, 콜라.
한 잔에, 한 잔에.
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싼 거 아니야 그거?
오, 오, 오.
여기서 이제 내려갈 때.
나 콜라, 콜라.
오케이.
콜라 여기 넣어 먹고. 오케이.
콜라 어때요?
콜라? 좋아요.
네, 좋아요?
아니 고기랑 같이 있다.
형 빨대.
한번 보여주세요.
싸먹게, 싸먹을게요. 아까
이거는 국물이에요, 육식이에요, 국물 진짜. 국물.
아, 김이랑 같이.
이거지, 이거지. <clears throat> 우리 전보라면 같아. 존나 많은 거 빨리 먹는 거. 20분 내에 먹는 거.
하나 천천히 먹어.
와.
나 그거 성공했네.
뭐?
돈가스 30등 안에 들면 공짜 그거 알지?
아, 진짜. 아.
어? 단무지야? 뭐야 이거?
계란.
시킨 거야?
그런데
음.
음.
난, 난 왜 우리 둘은 왜 별로지?
와.
느끼했어. 너무 느끼했어.
야, 이거 똑같아 이거?
뭔데 너? 똑같아.
나도 이거 엄마 처음에 먹었었거든? 늦게 했는데 오늘 먹으니까 맛있는데?
아니, 밥하고, 국물하고.
입에 안 훑어 먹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배고팠어 되게.
그래?
음.
손으로 배나 채워야지 영화.
너 안 먹어도 돼.
아, 나 공깃밥 시켜요.
몰래.
직원 오면은.
어떻게 뭐 인도 영화밖에 없어.
성진아.
어?
야, 밥 사줘.
아 맞다. 어, 공깃밥 하나 사도 돼 그럼?
아니다. 아니, 형이야, 가지 마.
여간 여간
야, 말도 해. 말해야지.
네. 잠깐.
어때요? 어때요?
이거 얼마였죠 이거?
이거요, 만 원이요, 만 원.
형 왜 이렇게 국물이 없어요?
저요?
아, 저희 멘추가요.
면추가 있어요. 예.
네.
음, 너무 음.
에이, 공깃밥. 야, 너가 이거 살 거지? 공깃밥 두 개 추가요. 네.
와, 다 맛있어.
저 친구를 사드립니다 여러분.
내가 주고 내가 내가 처음 사주는 거예요. 처음. 사준 적이 없어요.
나 말을 그렇게 안 해?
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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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건 그
바쁜데 돈을 안 써요.
에 인정, 인정.
어, 어, 자, 형님들, 차슈 한 번씩. 차슈 한 번씩. 차슈. 깔끔하게 하나씩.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죠 이거?
이것도 맛있죠?
어, 저는 존댓말 안 해요?
짭짤해요. 네, 방송이니까요.
차슈 있죠, 이 차슈.
이거 맨날 방송해야겠다.
이거 먹으면 차가 슝 지나가요.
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좋아, 좋아. 어떠세요? 둘이.
아
편집해야겠어요?
아무도 안 웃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여기서 이제 멈추고, 이제 댓글 남기는 거지. <laughs> 맨 앞에 앉은 사람, 둘이 개쩐다. 이러면서.
자 그래 이제 한 번씩 여기는 이제 아프리카 TV 이제 이런 이제 덱스템 DJ 덱스템 여기는 이제 스폰을 하고 계신 이제 정하늘님 <laughs> 야구 채널 TV를 운영하고 계신
친구 친구 친구. 뭘 찍었냐? 뭘 찍어?
안 찍어다니까.
저기 지금 기사 보고 있던데.
차가 슝 지나가면 차슈 먹어볼게요. 차가 슝 지나가면. 네, 딱. 딱 라면.
와.
차슈랑 차슈랑
야, 야, 무련아 좀 허락받고 찍어.
차슈가 저 고기야? 존나 맛있어.
음.
다들 잘 먹네. 나만 이상한 걸까?
맛없어?
나오지도 않아.
차슈 맛없어? 진짜? 존나 맛있는데?
뺏어 먹기.
뺏으니까.
추가한 거 아니야?
뺏어 먹는 게 맛있죠?
다들 뭐 잘 먹네?
네. 뺏어 먹는 게 맛있죠?
원래 지지도 않아요.
음, 나 진짜 먹으면 죽여버린다.
지지도 않아?
아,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먹어, 먹어, 먹어.
어, 희망호습 욕하면 안 되죠. 어, 방송 중인데 욕하면 안 되죠.
나 이때는 못 먹어. 어제 하지 마.
입된 거 먹어요.
입된 거 못 먹는데요?
입된 거 먹어요.
아, 하지 마.
이때인 거 존나 잘 먹더만 저는.
미안, 나 진짜.
역시 사이다 스프라이트.
뭐야 이거? 밥이야?
이거 누구 거죠, 이거?
공기
야, 이거.
야 공깃밥 하나, 얼마냐? 하나 좀만 주면 안 되냐?
밥 실화, 양 실화예요? 이 밥 양이 한 공기 아니라 이건 3분의 1 공기.
그러게요. 국물에 이거 국물에 찍어 먹어야 돼, 찍어.
야 나도 추가해야겠다.
찍어요. 성당 찍은 다음에.
저는 말아 먹었거든요.
음.
아 미안한데 정말.
국밥처럼.
뭐?
음.
근데 이게 지코바 먹방 찍을 때 영수증 보면 전화번호랑 주소가 다 나와 있어.
몇 분에 에, 영상 이제 모르는 자리
삭제했어, 그래.
어?
5번에 추가해.
어? 네, 희망호수비님 지코바 영상 보시면 전화번호랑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걸 뭐야? 왜 하네? 가리든가.
이게 안 이게 안 됐다 내가.
그 주소는
여기가 어디죠 혹시?
여기는
위치가 위치가 어디죠?
울산 광역시.
<laughs> 예, 울산까지 먼저 왔네요.
네.
예, 이거 하나 먹으려고. 아, 역시 아오리라면 짱이야.
아 희망호수비님의 집 주소는 광명시 소하동
아, 아.
아, 갑분싸.
소하동입니다. 소하동.
젓가락을 떨어뜨리는 희망호습이네.
월드 메리디안.
진짜 미친년아. 야.
몇 동이야?
구독자 647명이야? 1명?
나 젓가락 형. 형 젓가락 안 되냐?
젓가락 없어. 어? 뭐야, 여긴데?
어, 여기 있었는데 형이.
어, 자연스러워. 어, 자연스럽게.
어. 이게 좀 많아, 이게 불편해. 형, 아니 또. 나 그냥 다리가 좀.
면 추가하면 면이 많아요.
근데 밥을 먹어보러
너무 많아가지고.
어?
말한 거야? 나와 먹겠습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먹으시려네?
보셨습니까?
아, 조금만, 한 숟가락만.
밥이 두 숟가락이에요, 두 숟가락.
한 숟가락, 고마워.
이렇네. 나이스 이겼다.
나 이런 거 못 먹는데? 떼지 말고 먹어. 아, 나 진짜.
단무지 어 흘려 단무지.
네?
단무지.
여기 이때밖에 없는데.
미친 똑같잖아.
여기, 여기 단무지 없잖아.
오케이.
그럼 내 입 되면 내가 먹는 거 아니야 그냥.
아니. 근데 여기다 먹어, 여기다. 여기다, 따라.
오바야.
왜? 아니야, 이거 해봐.
자, 얘는,
근데 이때
하나 이렇게 먹어 하늘아.
얘는 콜라를 안 주죠.
이렇게 먹어.
넥세님은 이렇게 사이다.
근데 이 땡을 왜 먹어?
이거 왜? 아니, 이때는, 아.
와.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따끔해서
근데 왜 산이가 입된 건 그렇게 잘 먹어?
우리. 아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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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음식은 입, 입된 거 못 먹는다 하고 남이 주면은 잘 먹고.
우리.
지 인생 산?
아.
음. 아니, 그 대충 꺼내지 마. 나오면 싫어.
아니, 넥세님이 여기 양이 많다 해서 왔거든요.
양 적던데?
아 우리 면추가 있어.
멸치가 얼만데요?
아. 너가 많이 먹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는 양 많지.
야 아빠 몇 시 온대?
맛깔 나네요.
그치?
종류 똑같아?
야 근데 만하고 먹지 말고 사람들이 있었다?
아빠 어디에요?
지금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망했다. 망각인데 이거? 야, 왜 이렇게 적게 먹어? 야, 물 먹어 물.
형, 여기 누가 만들었다고요, 여기?
그만 먹어 물 먹어. 승리야 승리. 빅뱅 승리. 여기까지 왔었어요 진짜. 사진도 찍었어요.
아, 여기 승리가 만들었어요?
네 진짜 왔어요.
아니, 근데 여긴 패배했네요?
이야 멋있어 멋있어 그냥 이렇게 자빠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냥 기분이 좋아.
참 저런 거 가지고 멋있다고 하니?
드립친 사람이 어 드립친 사람이 기분이 좋아. 그냥 그치?
밥을 벌, 벌써 다 먹었어요.
일단도 다이소에 와인. 그냥 맛있다. 와인으로 엄마는.
아,
얘 이렇게 처먹지 마냐?
저 옆에 친구 한 명 있는데, 아빠가 람보르기니를 타요.
와 색상이 뭐죠?
네, 색상 금으로 돼 있어요.
색상이 뭐죠 색상? 금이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파. 한번 태워줬는데,
지려요? 어려워네.
이름은 신 뭐인데, 아, 싫어요. 그, 광땡땡 학, 학교에, 광땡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2학년이거든요? 아, 3학년이거든요?
그냥 학교 까발려 방문 중이라고.
3학년?
아, 미친년.
아, 광원조, 광원조 아니에요, 광원조.
아, 여기, 여기, 여기 나오신 분이 있는데 그렇게 말하는 이 새끼가 진짜
아 나왔어. 그 광문중 출신이야?
어.
갑자기 막 실시간 검색어 1위 광문중학교 이런 거 나오고
나 광문중 아니고요.
그럼 실시간 검색어야 듣보잡 새끼가.
다른 광땡 중학교인데 아빠가 람보르기니예요.
그러니까 유튜브계
그리고 삼촌이 삼촌이 페라리 세 대.
야.
아빠가 람보르기니야.
근데 여기 서민척 5죠. 여기서 밥 먹어.
그러면 진짜
서민척 15죠. 원래 저기서 먹어야 되는데 더 비싸면.
뭐 돼?
야, 아빠가 람보르기니 한 대가 아니라
압구정.
뭐 돼?
람보르기니 하나에다가 BMW 두 대, 벤츠 세 대.
진짜 그러면 와 진짜 그러면
와.
진짜 그러면 이제
아 맞다 마세라티랑 재규어도 있다고.
진짜 거의 다 먹겠는데요 지금?
와 상위 1% 아니야? 그 정도면. 국내 상위?
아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일을 사업하는데 한 달에 2억 번다고 해요.
형, 형, 형. 치킨집 사업. 노랑통닭 CEO. 노랑통닭 CEO.
근데 그 정도 많이 안 나와. 왜 뭐라 뭐라고? 못 파는 거 아닌데 씨발.
아 이 희망호수가 직업이
뭔 소리야?
아니, 아, 그 직업이 노랑통닭 CEO. 치킨집 몇 개 있지?
저 형님들 많이 오세요.
이거, 이거 얼어서 그냥 주는 거죠 그냥.
아 희망호수미님 구독 구독
예, 많이 오세요. 아오리라면.
다 이거 주는 거예요?
아 희망호수미님 구독 많이 누르기 위해서 꼭 두 번씩 눌러주세요. 한 번 누르면 안 돼요. 두 번씩 꼭 두 번씩 눌러주세요.
BJ 덱스 구독 한 번씩, 얘는 두 번씩.
천마사의 따까리 아니야?
어, 요즘은 이제 방송 시작할 때가 이 닉네임이 혹시
저, 저, 천, 천, 천마사의 따까리. 이 천마, 천마사가 누구야, 그럼?
천마사이 누구야 도대체? 누구야 도대체?
천마사가.
이게 일반 라면하고 다르죠? 제가 먹어보니까.
훨씬 맛있어요.
그쵸 그쵸. 국물이 일품이야 일품.
어디가 너는 끝나고 가는 거야 그냥? 영화 보거나
야 국밥처럼 먹네 국밥처럼.
양이 너무 적어요. 클리어.
저래놓고 집에서 배 아프다고 난리치고.
아, 집 가서, 집 가서 갈비찜 또 먹어야 돼요. 나 있어? 마지막 계란. 계란 개맛있는데?
사인해 사인.
계란이 뭐였죠 여기서?
하나 좋은 거 떴네.
아미타야보? 야미타야보? 야미타미보?
확인, 확인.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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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계란을 후데타마.
주산이 일단 주산.
아 국물 너무 맛있어 국물.
정근우. 땅 땅.
옆에 아는 형 거 아주 매운 맛이거든요? 한 입만 먹어볼게요.
하나 더 있는 안돼 안돼 안돼.
먹어도 되죠? 아, 한 입만, 한 입만.
아 에바야 에바야.
한 숟가락만.
에바야 에바야. SK였어? 별, 나 진짜 배고파. 나 점심 아침도 못 먹어.
국물 한 숟가락을 안 주네요.
어서 좋아. SK 누구? 최정.
형 그거 알아? 형보다 형인데 형이 뺏어 먹으려고 왜?
편집해라, 편집해라. 이러면 좀 재미가 없어. 너무
야 진행 잘하네.
진행 잘해. 근데 너무 자기 말만 하면 안 돼. 진행. 채팅도 봐주면서. 채팅이 없으니까 어 오케이.
야, 그
이건 인정.
어, 채팅 채팅이 여기 막 오네요 여기 이렇게 쫙.
정,
뭐라고 했어요?
여기 채팅이 쫙 내려와요.
조웅천이 현대 뛰었어.
어, 여자친구 있냐고.
음.
있으세요?
훈미난.
여기 이분이 있죠 이분.
박동희?
고백한 썰.
고백할
고백한 썰 진짜 제대로.
오, 씨발.
몇 장 있는지만
하지 말고. 욕하면 어떡해.
남산 가서 분가분가 했어요.
다 먹었어요?
고백, 고백 딱 받게 하려면 남산 가서 분가분가 해라.
맞습니다.
웅지야 너 해보라니까.
동지야 너 롯데월드 가면 그냥 앉아 있을 거야 그거?
어, 어? 만나냐?
롯데월드에 서울
진짜 앉아 있게?
아, 항공기는 소중하게 알게.
뭐 할래?
싹싹 긁어서.
아 이게 말을 잘못했어요. 이게 항공기가 아니라 두 숟가락, 두 숟가락,
음, 맛있다.
두 숟가락.
많이 세 숟갈.
원래 한 숟가락인데 제가 두 숟가락으로.
맞히기 하자.
버섯충이에요 버섯. 그래갖고 여자한테 맨날 버섯.
보자.
아, 아 사인 보자고. 박용철 아, 영준이. 아, 한대화네. 한대화네.
끝났다면 크게 웃어볼까요?
심정수. 심정수.
왜 저래 왜 저래.
이모부가 아는 사람.
그러지 마라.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나 이렇게 나, 아, 걔네 걔네.
진짜 아니고
맛있어요.
희망호수비님 밥그릇 한번 보여줄게요. 얼마나 지저분한지.
아직 아직 아직.
이게 왜요? 발, 이 밥풀이 여기 다 막 이렇게 있고.
내, 내 거랑 내, 내 거, 내, 내 거랑 비교해서 보여줘.
자기, 자기 얼굴이랑 똑같이 더러워요.
내 거랑 비교해서 보여줘봐.
네, 저, 저희의 밥그릇.
비교해, 비교해봐, 비교해봐.
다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네, 깨끗해요.
아,
근데 혼자 이렇게 밥풀.
어.
혼자 이렇게 밥풀이를 다 묻히고 여기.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니.
저희 아까 나온 그 안경잡이는 그냥 사람이에요. 그냥 사람.
나? 나?
어, 너. 지금 안 나와. 아, 나오네요. 여기 나오네. 다시.
야, 야, 이제, 나, 나 나온다고?
아, 까셈.
어.
박정건.
구독 취소하셔도 돼요.
어, 취소하라고, 취소하라고 일부러 그런다.
야구 채널 TV, 야구 채널 TV 빨리 홍보.
야구 채널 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 그거 아니야. 그, 그, 몰라. 그 옛- 옛날에 본 거야. 계정 사라졌어. 근데 그 조회수 만 넘었어. 조회수는.
야, 이거 너무, 너무.
마지막으로.
그 희망호수미님 팔이 짧아갖고 못해요.
최고 제 최죠?
누군지 어떻게 알아?
거기서 팔 그 팔이 너무 짧아.
팔도 거의 거기만큼 짧죠?
저, 저랑 팔, 팔 해봐요.
알이요?
아 성 성현재 성형제 성형제
조, 조지, 조규제, 조규제. 어, 맞네.
별 차이 안 나요.
별 차이 안 나요.
이게 어깨가 더럽게 많이 나요 지금.
고메즈 고메즈
이게 좀 뒤로. 네, 어깨 뒤로. 어깨 딱 맞추고 하면은.
아니, 이거 왜 안 웃기게 이거 쪼그리고 있어.
아, 어깨 맞춰요. 형 어깨 맞춰. 더, 더, 더. 어, 거기 오케이. 팔 펴보세요. 한, 어느 정도 하면, 아, 펴보세요. 아, 어깨 제대로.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 정도.
이상모. 형 근데 형 얼굴 안 나와?
나와.
나와?
그 이해찬.
그 그 그 아프리카 천마사에 그러니까 몰라.
똑같이 생겼어. 이거 그거.
오!
몰라.
이 형님이 욕을 안 하셔요. 평상시에.
오.
지금 나오면 기분 나쁜 상황인데 욕을 안 했어.
오.
근데 왜 아까 전에 욕 존나 많이 했지?
김태왕 김태왕.
아 그거는 방송 끄고 나서 모습이니까 알 수가 없지.
이거에 영성아?
내가 뭐 욕을 했나?
케이비스.
니엠 씨발놈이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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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했어요.
웃겨요? 웃겨요?
어.
웃겨요?
어.
와 헥터 헥터 멋있게 나왔다.
웃겨요? 아 웃기세요?
표정이 존나.
헥터 멋있게 나왔다.
안경 벗어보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BJ 넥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경 벗어보세요. 안경 아니 안경 잠깐만 줘. 안경 줘봐.
아, 어차피 안 나와.
안경 아니 나 그 아니 네 안경 줘봐. 근데 이거 쓰고 인사. 예, 저는 아무거나 영상을 네 안경 줘.
자, 렌즈 꼈죠?
어 레즈 안 꼈어요.
아니, 아니.
자 같이 하죠 이제. 지금까지 BJ 넥센.
잠깐만 잠깐만.
빨리 하세요 빨리. 지금까지 BJ 넥센. 아.
거의 뭐 다 빨아제끼듯이 먹죠?
풋볼.
아주 잘 빠셨나봐요 평소에.
오! 그, 아니 웃기게 해야지 마지막에 웃기게 해야지. 볼 볼라 볼. 훅. 어, 볼 볼. 어 그렇게.
아니, 막 키를 한번 안 나와요.